막 연애 얘기 나오는 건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사랑 이야기는 좀 좋아하는 편인데 퀴어 영화가 약간 상대적으로 그 비중이 좀 높아요. 사랑 이야기의 비중이. 아무래도 그 퀴어 이야기인데 가벼운 연애 얘기 다루는 게 좀 조심스럽겠죠? 그렇다 보니까 진짜 그런 사람과 사람이 좋아하는 이야기 이런 걸 위주로 다루는 경우가 많아서 퀴어 영화는 좀 괜찮았던 게 많은 것 같아요. 퀴어 영화 좋아하시나요? 제가 봤던 퀴어 영화 중에 꽤 인상 깊었던 영화들이 좀 있는데 그 전에 한번 영화할 때 얘기했던 브로크백 마운틴, 이거 되게 유명한 영화죠. 아, 거부감 느껴서 못 봐요? <laughs> 거부감 느껴서 못 봐. 왜 거부감을 느끼는 걸까? 브로크백 마운틴은 진짜 명작이죠. 완전 명작이에요. 이거는 봐야 돼. 그쵸? 아, 동성애 자체를 못 보겠다고요? 그런 19금 씬이 없어도요? 19금 씬이 없어도 거부감이 드나요? 이게 좀 궁금한데? 그 동성애의 거부감을 느끼는 포인트를 잘 모르겠어. 아, 이해는 가는데 그냥 연애만 하는 것도 좀 거부감이 든다? 이해는 가는 게 아니죠, 그러면. <laughs> 그쵸? 이해는 가는 데가 아니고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걸 인정은 하는데, 그쵸? 이해가 안 된다 인 거 아닐까요? 본능적으로 좀 꺼려진다. 그쵸? 저 사람이 저럴 수도 있지 싶긴 한데 좀 거부감이 든다. 그쵸? 사실 뭐 이해하기가 쉽나요? 자기랑 다른 걸? 그쵸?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해 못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 그냥 인정하는 거죠, 서로. 서로 그냥 인정하는 거야. 그게 그냥 제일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아, 저는 사실 그냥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성별이 뭐가 중요하냐. 제가 볼 땐 그냥 똑같아. 이성애나 동성애나 그냥 다 똑같아요. 아, 이성적으로는 오케이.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다. 만약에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어때요? 나의 베프가 알고 보니까 게이였어. 이러면 어떨 것 같아요? 어때요? 어느 날 게이 남친을 소개시켜줬어. 내가 너의 절친이다 보니까 너한테는 밝힐 수밖에 없었다. 이러면서. 그러면 어때요? 어떨 것 같아요? 술자리는 같이 안 가요?
아, 거부감이 드는 거네, 그러면. 이건 이해하는 게 아닌데요? 이게요, 여러분은 이해를 너무 가볍게 보고 있어. 이해가 아니고 내 친구니까 받아들여 주는 거죠. 그쵸? 이해하는 게 아니죠. 이해하는 거면 그냥 그걸 당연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이해라는 게. 그쵸? 사실 이해 안 되잖아. 응, 아닌가? 이해가 아니고 그냥 인정해 주는 거죠. 아, 내 친구가 게이라는 사실을 인정해 주는 거지. 그쵸? 인정하는 거지. 보통은 인정하는 사람들도 드문 것 같아요. 그냥 인정해 주는 거야. 나랑 가까운 사람이니까 그냥 받아들여 주는 거죠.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아, 저럴 수 있다. 인정. 아, 인정합니다. 아, 근데 이해는 안 됩니다. 이거인 거죠. 그쵸? 와, 가까이 하는 게 어렵다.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. 이해하면 제가 남자만 보면 침 흘리는 변태가 아니라는 거를 아니까 가까이 하지 못할 이유가 없어요. 이해 못하는 거예요. 그냥 친구니까 같이 노는 거지. 받아들여 주는 거지. 그렇지 않나요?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 게이 친구도 이성애자가 이해가 안 될 거예요. 그렇게 생각해보면 똑같아. 서로 똑같은 거예요. 그냥 서로 인정하고 다름을 인정하는 거죠. 다름을 받아들이는 거죠. 우리를 이렇게 다르게 만들었단 말인가. 그쵸? 아, 여자들 중에 양성애자가 많다는 거 아세요? 유독 많은 것 같던데, 여자들 중에. 그래서 제 주변에도 몇 명 있었어요. 그 양성애자인 여자들. 근데 저는 그냥 똑같았어요. 이성의 여자들이나 양성의 여자들이나 잘 놀았고요. 별로 거부감 안 느꼈고요. 그죠? 똑같았어. 아, 양성애 한 번도 못 만나봤어요? 진짜요? 아, 근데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여자는 양성애자가 많고 남자는 동성애자가 많다고. 여자는 동성애자보다 양성애자가 많아서 그런 레즈비언 커뮤니티 가도 양성애자가 더 많대요. 근데 남자는 양성애자보다 그 동성애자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 사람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양성의 성향이 있다고는 하던데 그래서 그 게이한테 걸려서 그 눈을 뜨는 경우도 가끔 있잖아요. <laughs> 아닌가? 이게 진짜 판타지인가? 이게 진짜 이야기 속에 나오는 판타지. 그쵸? <laughs> 아, 근데 여자들 중에 그런 사람들 진짜 많더라고요. 아, 게이의 양성애자. <laughs> 아, 어쩌다가 우연히 얘기가 나왔어요. 영화 얘기하다가 얘기가 나왔네요. 아, 이거 저희는 그냥 그 이야기 나누는 방송인데 어쩌다가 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. 아, 성취향으로 드리프트했어. <laughs> 아니에요. 게이 아니에요.
아, 아닌데, 게이를 이해하느냐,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얘기가 나왔네요. 아, 저는 게이 이해합니다. 이해는 해요. 이해합니다. <laughs> 아, 맞아요. 강제로 하면 안 되죠. 근데 그건 이성애자도 마찬가지니까. 그쵸? 상호 간의 동의가 중요하고, 그쵸? 근데 남자분들이 게이한테 그 거부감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라고 해요. 남자는 항상 강자였는데, 그쵸? 여자랑 만날 때는 자기가 강자잖아요? 힘으로 여자를 제압할 수 있고. 근데 게이를 만나면 자기가 그 게이한테 제압할 수도 있다는 거에 대한 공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거에 대한 공포가 있다고 들었어요. 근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여자들은 좀 거부감이 없는 것 같아요. 어차피 항상 남자가 힘이 세니까, 여자라고 해서, 그죠? 여자 동성애자가 있다고 해서 딱히 그렇게 남자만큼 위협이 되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싫어하는 이성애자 남자보다 괜찮은 그 싫어하지 않는 그 동성애자 여자가 안 위험해. 그쵸? 그래서 여자는 그래서 거부감이 없는 것 같아요. 남자는 그래서 거부감이 있는 게 아닐까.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아, 내면의 여성성 인지하는 게 무섭다고요? 아, 어렵네요. 아, 어쩌다가 또 <laughs> 이런 이야기가 나와서. 아, 양성애자 아닙니다. <laughs> 어째서 양성애자 아니면 게이라고, 아, 이런 얘기 하는 것 자체가 그 양성애자 아니면 게이가 되는 건가요? 아, 보통은 이게 거부감 느끼니까? 아, 여목 잘 내는 사람. 아, 남잔데 여자 목소리 내는 줄 알았나요? 아, 음이 낮으니까 이런 의심을 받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목소리가 굵어서. <laughs> 아, 오자마자 이런 얘기 해서요? 어린 소년과 철학자들의 사랑. 그 고대에는요, 맞아요. 동성애가 사실 그 재생산을 할 수 없는 행위이기 때문에 신성한 행위로 여겨졌죠. 그래서 그 철학자들은 다들 동성 그 미소년들과 함께. <laughs> 아, 그 뭐죠? 플라톤 책 같은 거 보면 미소년 당연하게 나오잖아요. 그 남자 애인, 그죠? 그쵸. 용어까지 있었잖아요. <laughs> 게이의 양성애자 성지향성 얘기해서. 아, 근데 이런 얘기 재밌지 않나요? 저는 재밌더라고요. 그 뭔가 다양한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서 재밌어요.
아가페. 아니요, 아가페 말고요. 소크라테스 같은 그런 그 나이가 많은 지식인, 철학자, 이런 사람들이 에라스테스. 그리고 그 어린 소년들, 그들을 동경하는 어린 미소년들을 보고 파이디카라고 불러서 서로 그렇게 그 사람들은 사실 그 동성애라기보다는 그냥 주고받는 관계였던 것 같아요. 저 사람은 나한테 지식을 주고, 그쵸? 소년은 그 철학자에게 아름다움을 주는 거죠. 그 서로 그 교환하는 등가 교환의 그런 관계? 이런 느낌이죠. 약간의 그런 느낌이었다고 해요. 그 철학책 보면 그런 내용 많이 나오거든요. 레슬링 대회에서 우승할 정도로 몸이 좋았다. 그 옛날 그런 사람들은 그 당연하게 그런 체육을 하고, 그쵸? 그런 교육의 일환으로 함께 막 그런 거 하잖아요. 그래서, 그쵸. 생각해보면 되게 신기한, 지금 생각해보면 신기한 그런 문화였던 것 같은데, 그때는 그게 당연했겠죠. 그쵸? 또 30년 뒤에는 또 이제 동성애가 흥할 수 있나요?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 아, 로봇이랑 사귀는 게 당연해지고. 아, 그럴 수 있어요. 그쵸? 아, 사람이랑 사귀는 게 이상성욕이 된다. 그럴 수 있네요. 특이점은 온다. 사실 그 인간이랑 그 사귀는 것 자체가, 연애하는 것 자체가 좀 소모적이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로봇이랑 사귀는 게 만약에 그런 그 인간 같은 그런 완벽한 안드로이드가 생기면 그게 더 사람들이 볼 때 이상적인 연애가 될 수 있겠죠. 그쵸? 뭔가 맞아요. 끝없이 사랑해주는 알파고 짱하고 사귈 수 있어. 어떨까요? 그걸로 그 만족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까요? 아니면 안 돼. 로봇은 영혼이 없어. 이건 그냥 대용일 뿐이야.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까? 그렇네요. 아니면 모두가 그 애인을 따로 사귈 수도 있겠죠. 인간하고도 만나고, 그쵸? 날 바라봐주는 로봇하고도 만나고. 당연하게 그 두 명씩 사귀는 이게 당연해질 수도 있어요. 그쵸? 맞네요. 이상형으로 커스텀을 하고. 근데 또, 아, 인간의 매력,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인간의 매력도 포기할 수 없어서 둘 다 만날 수도 있어. 그쵸?
아, 원하냐고요? 아, 그 알파고짱 원하냐고요? <laughs> 알파고짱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. 저는 저하고 비슷한 그런 알파고짱을 만들어서 대화를 나누고 싶어. 그러면 좋지 않을까? 재미있지 않을까? 그쵸? 취향도 비슷하고 말도 잘 통하고 이런 사람이랑 이야기하면 좋잖아요. 그래서 저의 그 소울메이트처럼 지낼 수 있지 않을까.